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임화섭 기자 등호사인 민중당 김종훈, 울산 동구 의원과 참여연대, 캐럿트 민주화연대 등은 팔 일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캐럿트 공삼공이공공 황창규 회장의 즉각 퇴진과 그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다. 이들은 황 회장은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의 주요 부역자이면서도 그동안 피해자 코스프레로 회장직 자리를 보전하며 버텨왔다고 주장했다. 또 황 회장 취임 이후 일어난 캐럿트의 권력형 비리 연루는 그 방법에 있어서나 시기적으로나 황 회장 자신의 연임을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들은 고용노동부가 불법 파견으로 판정한 노동자들의 복직을 캐럿트 자회사인 캐럿트 스카이라이프가 거부하고 캐럿트와 그 계열사인 케이티에스 등의 노조 선거 과정에서 사측이 노골적으로 개입하는 등 불법 부당 노동행위를 저지르고 있다며 이에 대한 수사도 촉구했다. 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캐럿트 홍보 대관 담당 임원 칠여덟 명이 법인카드로 현금을 마련해 국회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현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에게 불법 정치자금을 기부했다는 첩보를 입수해 사실관계를 조사 중이다. 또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 일부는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의 수뢰 의혹과 관련해 캐럿트가 행사 스폰서 등을 맡는 형식으로 한국e스포츠협회에 후원금을 납부한 경위와 자금 집행 내용 등을 확인하고 있다. 캐럿트는 정치권 일각과 시민단체의 기자회견에 대해 경영권 간섭이라며 강하게 반박했다. 캐럿트는 소수노조가 외부 정치권을 끌어들여 민간회사 경영에 관여하는 게 맞는지 회사 대부분 노조원과 직원들은 심히 불쾌하게 생각하고 있다며 더 이상 캐럿트가 정치와 관계없이 평창올림픽 성공과 글로벌 통신회사의 길로 나아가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황 회장은 삼성전자 기술총괄 사장과 삼성종합기술원장을 지내고 이천구 년 퇴직한 뒤 서울대 물리천문학부 초빙교수, 지식경제부 산업통상자원부 지식경제 알앤드 사인디 전략기획단장, 성균관대 석좌교수 등을 거쳐 이천십사 년에 캐럿트 대표이사 회장이 됐다. 작년 삼월 연임에 성공했으며 임기는 이천이십 년까지다. 솔레티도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팔 일 십오, 공삼 송고.